안녕하세요. 4월 19일에 현대에서 아이오닉 5라는 전기차를 출시를 한다는 얘기가 나왔는데요. 그로 인해서 전기차 관련주들이 내일 상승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기차 관련주들을 지금 당장 쫓아서 들어가기보다는 전기차 충전소들을 매수하는 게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전기차 충전소 관련주들이 뭐가 있나 찾아보니까 좀 저렴한 걸로는 SK네트웍스랑 GS라는 종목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GS 같은 경우에 현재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기도 하고 상당한 저점에 위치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계속 들고 가는, 올 한 해 들고 가도 괜찮은 종목이 아닌가 하는 판단을 하게 되었고요. 지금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는 게 SK네트웍스라는 종목이고, SK네트웍스 같은 경우에는 현대차하고 MOU 체결을 했기 때문에 현대차가 상승을 하면 따라서 SK네트웍스도 상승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쳐다보고 있습니다. 아마 내일 매수를 하게 될 수도 있는데 일단 지켜보고 있는 편이고요. 주봉상으로도 바닥을 다지고 이제 상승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고, 다음 주에는 아마 골든크로스가 나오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21선이랑 121선 따라서 다음 주부터 주가가 올라줄 수 있기 때문에 좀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